내 생각으로는 아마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수메르가 가는 방향은 십중 팔구. 나히다 어떻게 나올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뭐 질문하고 뭐 누구는 어떨 것 같아요 이러는데, 이미 수메르는 어느 정도 캐릭터 방향성이 정해졌어요. 이 왜 그러냐면은 삼 점 일만 봐도 알거든요. 그냥 닐룬 대놓고 개화쓰라고 만든 거예요. 누가 봐도 개화예요. 물풀 물 두 개, 풀 두 개. 강제거든요. 패시브 열려면은. 사이노도 보면은 지금 새롭게 떠오르는 게 이거예요, 이거. 자, 누구냐? 풀행자. 이거는 그 영상만 봐도 알 수 있는 건데, 자, 풀이랑 번개랑 요즘 많이 쓰지. 그치? 근데 왜 풀이랑 번개를 많이 쓰느냐? 라이덴은 솔직하게 말해서 어떤 번개 덱을 쓰더라도 라이덴을 못 나오면은 안 써요. 그냥 전부 다. 그러면 이게 무슨 소리냐? 공격력 백분율, 그 다음에 기존 격변 딜, 여기에 뻥튀기만 넣어도 딜이 잘 나오는 이런 메커니즘의 캐릭을 내면은 절대로 안 팔려요. 절대로 팔릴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 어? 여러분들 라이덴 세워놓고 사이노 있다고 치자. 내가 개발자야. 그러면 이렇게 양쪽에 서 있어. 그러면 내가 생각해도 라이덴을 뽑지 사이노를 안 뽑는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은 사이노는 뭐로 나올까? 촉진이야, 당연하게도. 같은 선상에 비교했을 때 얘가 내세울 수 있는 강점이 있어야 팔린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얘기 나올 만한 거, 나히다 있죠. 나히다 풀의 신. 지금 삼 점 영의 스토리로 나온 걔가 왜 개사기로 나올 것 같으냐 라고 물어보면은, 기존 신은 일단 서포터에서 다 좋아. 벤팅대 뭐 솔직히 요즘 그렇게 좋진 않지. 딱 대표적으로 두 명 얘기하라고 하면 종려랑 라이덴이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나히다를 모든 속성에서 다 쓸 수 있는 그런 범용적인 신으로 내면은 앞으로 나올 신은 못 팔아먹어. 그러면 나이덴은, 아, 나히다는 어떻게 팔아먹어야 되느냐? 수메르랑만 좋게 만들면 돼. 얘네들 입장에서는. 종려는 이미 범용성이 미쳤어. 근데 종려만큼의 범용성을 내놓는 그런 풀의 신을 내놓겠다? 이상하잖아. 풀은 어디랑 쓰는 거야? 개화, 뭐 발화, 만개, 촉진 뭐 이딴 거 쓰라고 만든 게 풀이야. 그러면은 이쪽에 특화돼 있겠지, 당연하게도. 너무 당연한 거잖아. 그럼 여기에 특화가 돼 있다라고 하면은 당연하게도 얘를 기점으로 덱이 완성이 일어나겠죠. 얘를 기점으로 이제 기존 뭐 풀행자, 콜레이 이런 거는 시험작일 거고. 그러면은 나히다가 나왔을 때 어떤 걸 예상해 볼 수 있냐. 예를 들면은 어, 촉진, 발화, 만개 뭐 이런, 촉진 빼고 뭐 개화, 만개 이런 쪽으로 했을 때 어, 해당 원소 피해, 그러니까 해당 격변 딜의 기본 피해량을 이십 퍼센트를 증가시켜주는 패시브가 있다든가. 이십 퍼센트면 적은 것 같지만 팔십에서 구십 찍었을 때 올라가는 격변 딜이 이십 퍼센트쯤 돼요. 내 알기로 이십, 삼십인가? 그쯤 되잖아. 그러면은 당연하게도 나히다한테 그런 거 넣어줄 수 있겠지? 그러면 격변 딜은 더 말도 안 되는 뻥튀기량을 보여줄 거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뭐가 팔려? 수메르 전용으로 나오는 오성 캐릭터들이 팔린다고.
얘를 기점으로. 당연하게. 얘 안 뽑았어? 그러면은 그냥 카자꼴 나게 만들 수도 있지. 아닐 수도 있겠지만 높은 확률로 이렇게 만들 거예요. 이렇게 생각이 될 수밖에 없어요. 풀행자를 쓰든 콜레이를 쓰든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하자가 뭐냐면은 데미지가 둘 다 존나 약해. 그냥 원소 반응만 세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딜 지분은 엄청나게 낮거든요. 그러면은 나히다는 약간의 딜도 가능하면은 엄청나게 좋겠지. 예를 들어 뭐 한 틱에 한 이만씩만 넣어줘도 파티 디피에스가 엄청나게 오른단 말이야. 만 오천씩만 넣어줘도. 그럼 별자리엔 무슨 장난질을 하겠어. 당연히 이 격, 뭐 격변 쪽, 그 수메르 격변 쪽에 해당하는 무언가를 내놓겠지. 그러면 데히야 뭐 이런 애들, 데히야가 나왔을 때는 당연하게도 발화 뭐 이런 쪽으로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 게 너무 당연한 거야. 얘네들은 이렇게 팔아먹으려고 작정을 했거든 지금. 이제 남은 게 만개 남아있죠. 만개 쪽도 무언가 이렇게 나오긴 해야 될 텐데 사이노는 만개 쪽으로는 안 나올 것 같아. 그러면은 일단 만개는 그 접어두는 쪽으로 가고, 남은 건 이제 바라밖에 없어. 바라. 바라랑 이제 그거 제외하고는 풀도 그런 게 하나는 필요해. 풀 메인 딜러. 풀을 그러니까 격변 쪽으로만 쓰라고 하면 질리잖아. 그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풀을 메인 딜러로 하나 내놓는 거. 대표적으로 나올 만한 거 아라이탐. 아라이탐을 풀 메인 딜로 내세워서 그거를 곁들여가지고 뭐 어떤 증폭을 이끌어내서 번개 풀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뻥튀기해서 극대화해주는 사성 이런 거 딱 아라이탐이라 해가지고 누구 하나 묶어가지고 내면은 정신나간 이상한 거 나오겠죠. 또 수메르의 컨셉은 뭐냐? 수메르는 수메르라만 써라야 컨셉이. 풀이랑 뭐 쓰고 싶으면은 얘를 뽑아라. 너 이거 쓰고 싶냐? 이거 뽑아라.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근데 보통 다른 게임이 이렇게 하면은 게임이 망해요 그냥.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원신은 그나마 이거를 그 업데이트 주기랑 분량이랑 유저들의 불만을 순수하게 실력으로 일단 잠재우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 불만이 안 나올 순 없어요 이게 강제시키는 게. 근데 이거를 그냥 우리들이 잘 만드는 그거를 엄청나게 내세운 다음에, 영상도 이번에 예를 들면은 닐루 스킬을 좀 더 상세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었어요. 근데 왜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안 하느냐? 불탈 거 뻔하니까 그런 거야. 딱 황금잔의 그 모시기가 어떤 버프며 어떻게 나올 것이며 설명해줘야 되거든요 원래. 없어요. 딱 황금잔의 모시기가 부여됩니다 까지만 설명을 하고 끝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게 뭔지 당장 알 수 없게 만들어. 그 정보를 보지 않는 사람들은. 그게 왜 그러냐면 욕 처먹을 거 아니까 그런 거야. 그 다음에 뒤에서 애니메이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좋은 것들을 많이 줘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이렇게 많이 부여한단 말이야. 근데 예를 들어서 게임력도 없는데 이렇게 해버렸다 그러면 망하는 거예요 그냥. 진짜로 사람들이 이 씨발 오성 계속 강제로 뽑게 하네 이러면서 접어버리거든. 근데 뭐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 카즈하도 그런 맥락 아니냐. 뭐 분명히 그런 맥락이긴 해. 카즈하도 맥락이긴 한데 이게 옛날 캐릭터들은 계단식으로 이렇게 성장을 했어. 계단식으로 계단식으로.
그러니까 얘를 뽑으면은 더 강하게 만들어줄게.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쯤에서 얘 뽑으면 좋게 만들어줌. 어 그럼 얘 뽑아야겠다. 하나 뽑고 또 올라가다가 뭐 몇 버전 지나면은 얘쯤에서 얘 뽑으면 강해지게 만들어줄게 이러면은 어우 좋지 이러면서 딱 뽑는 건데, 이 수메르 때 고인물들이 지금 살짝 정신적으로 힘든 게 얘네들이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너 이거 뽑으면 좋을지도 모름. 하지만 좋을지 안 좋을지는 모르지만 뽑는 게 좋을걸? 이라고 은연의 이 메시지를 전달해. 그래서 사람들이 심리가 이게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옛날에는 올라가면서 하나씩 너무 좋아졌는데 갑자기 좋을지도 말지도 모르는 애들을 뽑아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래서 스트레스를 급격하게 많이 받는 거야, 이 가차에 대해서. 그래서 좋을지 안 좋을지는 모르지만 특히 고인물들은 카자라는 사례를 겪음으로 인해서 이미 카업진의 그 서러움을 오랫동안 느껴왔단 말이야. 내가 예를 들어 뭐 라이덴 풀돌인데 카자 한 장 없어서 뭐 오랫동안 못 샀고 막 그런 게 이제 답답해지거든. 그러니까 이 지금 그 방향대로 가고 있는데 그게 참 지금 힘든 거죠. 어찌 보면은 고인물들 입장에서는. 뉴비들 입장에서는 어차피 과금을 계속 할 거잖아. 고인물들은 지금까지 질러온 금액이 이따만큼이나 된단 말이야. 막 삼백만 원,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되는 사람도 있고. 뉴비는 이제 영부터 과금하는 거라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을 전혀 못 할 거야. 근데 고이면 나중에 이제 이런 느낌으로 좀 와닿는 게 있다. 근데 왜 이렇게 급격하게 매출을 땡기려고 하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은 미호 입장도 이해는 가지. 왜? 언제까지 배향행, 카, 종, 어? 이거 one tool 게임 할 거야. 이럴 순 없잖아. 새로운 메커니즘을 내놓는 건 좋아. 당연하게도 너무 환영하지. 근데 요즘 사성이 너무 좀 그래요, 개인적으로. 이 물론 사라, 고로 뭐 이렇게 좋게 내준 애들도 있지. 있는데 사성도 좀 좋게 내줄 필요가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어? 이 게임은 사성도 되게 다채롭게 활용할 수 있는 재미가 큰 게임인데 사성이 특히 요즘 육돌이 안 되면은 하자가 존나 많아가지고 뭐 행추 이런 것도 하자 많지만 그래도 저돌파일 때 한 삼 돌 이 정도만 돼도 뭐 괜찮거든. 근데 이 사성이 좀 비싸요, 이 게임이. 그래서 그런 전체적인 부분까지 합쳐서 반감이 나오고 있지 않나 어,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좀 그런 쪽으로 해서 수메르 사성도 좀 괜찮게 나오고 그렇게 좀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내 생각으로는 아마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수메르가 가는 방향은 십중 팔구. 이거는 유추를 보든 안 보든 누구나 유추할 수 있는 경지예요. 누구나. 원신 오랫동안 해왔는데 이런 거 하나 생각을 못했다. 말도 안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원신이 지금까지 가왔던 방향을 딱 봤을 때 라이덴을 예를 들어 사라랑 쓴다? 그러면은 사라를 썼을 때 이 사라가 왜 나온 거지? 라이덴이랑 쓰라고 만든 거네? 그러면은 도대체 이 번개랑 새로 나오는 닐루랑 얘는 왜 이렇게 나온 거지? 너무 간단하잖아. 풀. 음? 그냥 풀로 뭐 어떻게든 해서 팔아먹겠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런 부분으로 이제 가닥이 나오고 있다 생각을 하면 돼요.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십 중 팔 구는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 확률로 맞을 겁니다. 제가 아마도 이번 거 아마 이런 가닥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어. 그래서 만약에 나히다 때 접으면은 수메르 쪽 캐릭이 이제 많이 난감해질 가능성이 높을걸, 내 생각으로. 어쨌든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재미로만 들으세요.